하균신 워낙 많은 뭐 동료 배우분들, 후배 배우분들이 함께 연기하고 싶어하는 배우분이신데 어떠셨나요, 김영광 씨?
예, 너무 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기억에 남는 게 이제 저희가 처음 만나는, 그리고 이제 대본상에서도 처음 만나고 또 촬영도 처음 한 날이 있었어요.
처음,
그때 어떤 저의 긴장감과 선배님의 긴장감과 이런 게들이 이렇게 충돌이 되면서, 그리고 선배님이 집중을 엄청 하고 계신 거예요. 그러니까 저도 정말 열심히 집중했거든요.
그렇게 되죠. 예.
그러면서 선배님이 조용히 이렇게 탁 쉴 때도 조용히 이렇게 집중하고 계시는 거 보면서 정말 저런 걸 배워야겠다.
차분하게. 예.
정말 너무 멋지시고, 그리고 항상 씬 들어가기 전에 확인을 다 하세요. 예, 앞 뒤로 뭐 이런 걸 다 확인하죠.
전체적인 걸.
네네.
예.
그래서 아, 진짜 역시 하균신이구나. <laughs> 예, 그런 걸 느꼈습니다.
네, 정말 그 집중도라든지 전체를 살피는 모습을 보고 놀랐다.